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사동에 위치하고 있고 산을 보는 조망이라 아주 좋았던 집이었습니다. 공실이고 수리가 되어 있어서 언제든지 입주도 가능한 집이랍니다. 사동으로 빌라 구하시는 분은 관심있게 구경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들어가 보겠습니다. 왼쪽에는 삼 단 신발장이 있고요. 아쉽게도 중문은 없네요. 들어가면 바로 거실이 나오는 구조의 빌라입니다. 거실은 산을 좀 보고 있어서 트여있는 느낌이 났고요. 살짝 아담하긴 하지만 구조가 아주 오밀조밀하게 잘 꾸며져 있는 집이었습니다. 거실 바로 왼쪽으로는 안방이 있었는데요. 안방 크기는 살짝 작아 보였지만 안방 바로 옆으로 드레스룸이 있어서 장롱 배치 공간을 제외하면 넉넉한 크기라고 생각합니다. 장롱을 놓아도 되지만 오픈형으로 시스템장을 놔도 아주 잘 어울릴 것 같네요. 안쪽으로는 안방 욕실이 있었는데요. 안방 욕실이 참 특이하게 잘 꾸며져 있었습니다. 샤워를 할 수 있는 공간이 따로 있어서 참 좋네요. 변기가 있는 곳에는 환기창도 있어서 관리하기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왕부동산은 안산 전 지역을 중개하는 부동산입니다. 안산 어떤 지역이든 원하시는 조건을 말씀해 주시면 마음에 꼭 드는 집으로 성심껏 찾아드리겠습니다. 다음은 거실 오른쪽에 있는 첫 번째 작은 방을 구경해 보겠습니다. 크기는 적당해 보였고요. 수리도 아주 깔끔하게 잘 되어 있어서 참 좋았습니다. 다음은 오른쪽에 있는 두 번째 작은 방입니다. 두 번째 작은 방도 수리 아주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오른쪽에 진열대가 붙박이장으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다음은 거실에 있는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도 좀 특이하게 생겼는데요. 안쪽으로 들어가면 샤워 부스가 따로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욕실 공간을 참 신경을 쓴 빌라라고 생각이 드네요. 네, 이곳은 주방입니다. 영상으로만 보시면 좀 작아 보일 수 있는데요. 기역자로 꺾여져 있는 주방은 최소한의 공간으로 아주 쓸모있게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주방 바로 옆으로는 통베란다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확장된 공간이긴 한데 이렇게 길쭉하게 큰 베란다가 있으면 아주 쓸모가 많죠. 산도 보이는 조망이라 아주 시원해 보이는 통베란다였습니다. 오늘은 안산시 상록구 사동에 위치한 이천십이 년식 빌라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세부 내용은 아래 흘러가는 자막을 참고해 주시고요. 영상 바로 밑에 더보기란에도 내용을 적어놨으니까요. 둘러보시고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저희 왕부동산으로 전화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왕부동산에서 전해드렸고요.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